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23장 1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을 교독하시고 마지막 14절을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사람들이 다윗에게 전하여 이르되 보소서 블레셋 사람이 그일라를 쳐서 그 타작마당을 탈취하더이다 하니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블레셋 사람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가서 블레셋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 다윗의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우리가 유다에 있기도 두렵거든 하물며 그일라에 가서 블레셋 사람들의 군대를 치는 일이리이까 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다시 묻자온대 여호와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일어나 그일라로 내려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내가 블레셋 사람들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그일라로 가서 블레셋 사람들과 싸워 그들을 크게 쳐서 죽이고 그들의 가축을 끌어오니라. 다윗이 이와 같이 그일라 주민을 구원하니라.
아히멜렉의 아들 아비아달이 그일라 다윗에게로 도망할 때에 손에 에봇을 가지고 내려왔더라.
다윗이 그일라에 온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알리매 사울이 이르되 하나님이 그를 네 손에 넘기셨도다. 그가 문과 문빗장이 있는 성읍에 들어갔으니 갇혔도다.
사울이 모든 백성을 군사로 불러 모으고 그일라로 내려가서 다윗과 그의 사람들을 에워싸려 하더니
다윗은 사울이 자기를 해하려 하는 음모를 알고 제사장 아비아달에게 이르되 에봇을 이리로 가져오라 하고
다윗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사울이 나 때문에 이 성읍을 멸하라고 그일라로 내려오기를 꾀한다 함을 주의 종이 분명히 들었나이다.
그일라 사람들이 나를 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주의 종이 들은 대로 사울이 내려오겠나이까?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주의 종에게 일러 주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가 내려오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이르되 그일라 사람들이 나와 내 사람들을 사울의 손에 넘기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그들이 너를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과 그의 사람 600명가량이 일어나 그일라를 떠나서 갈 수 있는 곳으로 갔더니 다윗이 그일라에서 피한 것을 어떤 사람이 사울에게 말하매 사울이 가기를 그치니라. 함께 읽겠습니다. 다윗이 광야의 요새에도 있었고 또 십광야 산골에도 머물렀으므로 사울이 매일 찾되 하나님이 그를 그의 손에 넘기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오늘도 성령 하나님의 조명하심의 은혜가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에게 함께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윗과 사울은 오늘 배경이 되는 그일라라고 하는 장소에서 극명하게 대조되는 그들의 신앙의 또 믿음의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다윗은 그일라를 구하러 가야 할지를 놓고 하나님에게 여러 차례 묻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이것이 사울과 다윗의 아주 결정적인 그들의 인생 자체의 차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드러나는 사울의 행보를 한번 살펴보시면 사울은 자기의 욕망과 권력 욕망을 따를 뿐 결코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모습을 보이지 않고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됩니다. 그일라에 다윗이 왔다라는 소식을 듣고 사울은 하나님께서 다윗을 나의 손에 넘겨주셨다라고 자기 멋대로 단정하곤 합니다. 겉으로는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과 같은 모습이지만 속은 자기의 모든 욕망과 탐욕을 합리화하는 말에 불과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을 제거하기 위해 자기 병사들을 동원하는 데 열심을 낼 뿐이지 하나님께 끝까지 뜻을 구하는 모습은 단 한 번도 등장하지 않는 것이죠. 반면 다시 한번 다윗의 행보를 살펴보시면 제가 그일라로 가야 합니까? 라는 질문서부터 시작해서 사울이 내려오겠습니까? 그리고 마침내 그일라 사람들이 저를 사울에게 넘기겠습니까? 라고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께 그 뜻을 묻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 다윗입니다. 자신의 생존을 위한 인간적인 계산이나 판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있는 다윗의 모습이 이 본문에서 아주 자세하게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참된 신앙은 철저히 하나님 중심이어야만 합니다. 우리가 따르고 주창하고 있는 개혁주의 신앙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울처럼 자기의 판단과 자기의 뜻대로 자기 정욕대로 사는 삶이 아니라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면서 날마다 걸어나가는 삶이 진정한 참된 신앙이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그러한 가르침입니다. 직장에서 중요한 문제에 봉착했을 때, 가정의 문제, 또 자녀의 진로 등의 문제 등으로 우리가 고민할 때마다 우리의 얄팍한 지식과 경험을 의존할 것이 아니라 그때마다 그 순간마다 신실하게 인도해 주실 하나님께 묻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 답을 성령의 인도하심 가운데 찾아 나가며 하나님을 신뢰하며 한 걸음 한 걸음을 우리는 내딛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는 다윗과 같은 삶, 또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다윗의 두 번째 특징은 자기의 안전보다 하나님의 백성의 안전을 더욱더 먼저 생각했다라는 점입니다. 그는 쫓기는 신세였음에도 불구하고 그일라 백성들이 위험에 처했다라는 소식을 듣자마자 위험을 무릅쓰고 그들을 구하기 위해 전쟁터로 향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는 자신의 목숨을 희생하면서까지 양떼를 지키고자 하는 그러한 목자의 모습과도 동일합니다. 구약의 많은 인물들은 불완전하지만 궁극적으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인물들인데요. 이 오늘 다윗의 그일라 구원 사건이 바로 이러한 맥락에서 해석될 수 있는 사건인 것입니다. 다윗의 이러한 왕으로서의 행동은 자기 목숨을 버리면서까지 자기 백성들을 지키고자 하는 우리의 참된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와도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부분인 것입니다. 다윗은 이처럼 참된 왕이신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형으로서의 인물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죄인이었던 우리를 위해서 완전하게 자기 목숨을 내어주신 우리의 참된 왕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구원의 핵심이 되는 복음인 것이죠. 우리도 다윗처럼 예수님처럼 공동체와 이웃을 위한 섬김을 선택해야 할 때가 있습니다. 나 자신의 영달과 나 자신의 보존과 편안함만을 바라는 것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 나라 공동체를 위하여 또 고통받는 이웃을 돕는 구체적인 행동으로까지 우리도 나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할 수 있는 행동의 근거는 우리의 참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위하여 목숨을 버리기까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셨음을 기억함으로 인하여 가능한 일입니다. 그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할 때 우리는 인색하지 않게 되며 비로소 참된 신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께 칭찬받는 그러한 삶을 살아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끝에 이르기까지 다윗은 사울의 추격으로부터 결코 자유롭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게 됩니다. 9절부터 14절까지 말씀을 보면 사울이 모든 힘과 병력을 동원하여서 끈질기게 다윗을 추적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사울이 아무리 제 모든 힘과 역량을 동원하여 다윗을 추격했을지라도 하나님께서 다윗을 사울의 손에 넘겨주지 아니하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의 섭리의 손길 안에서 은혜로 읽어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선택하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왕 다윗을 오늘도 지금 이 순간에도 신실하게 지키셨다라는 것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부분인 것입니다.
오늘도 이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를 분명하게 목격하며 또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섭리를 경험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섭리에는 우연이 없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이루어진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바로 섭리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또한 그 하나님의 섭리 안에서 하나님의 택함을 받은 우리 택자들은 결코 버려지지 않는다라는 믿음을 다시 한번 우리는 붙들어야 하겠습니다. 로마서 8장 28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요한복음 10장 28절입니다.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이렇게 오늘도 우리에게 확신의 말씀을 주고 계신 우리 주님이십니다. 주님이 우리를 택하셨고 오늘도 신실하게 우리의 삶을 섭리해 나가고 계신다라는 사실을 믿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또 오늘 하루를 주님께 내어드리며 주님을 더욱 의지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오늘 다윗의 모든 이야기는 바로 이 섭리하시는 하나님의 신실한 살아있는 증거가 되는 내용입니다. 아무리 큰 위기와 위험에 처해도 하나님의 백성은 결코 하나님의 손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러므로 날마다 신실하신 하나님께 우리의 앞길을 물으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한 걸음 한 걸음 살아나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마도 오늘 하루 중에 우리에게 다윗처럼 여러 고민과 또 위기들이 우리 눈앞에 찾아올지도 모르겠습니다. 걱정거리와 염려들이 불안을 가져다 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러나 다윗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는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와 보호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오늘도 담대히 주님께 의지하며 나아가야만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까지 지키고 보호하신다라는 확신이야말로 우리가 어떠한 상황 가운데서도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는 비결인 것입니다. 그 굳건한 믿음 안에 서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섭리를 믿으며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물어나가시며 발을 내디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넉넉한 마음으로 이웃을 섬기시며 또 하나님께 칭찬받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복된 하루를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자비하신 아버지 하나님, 그일라에서 드러난 다윗의 모습을 오늘도 우리가 본으로 삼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수많은 질문을 드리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갔던 다윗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도 말씀 가운데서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해주시는 말씀을 우리에게 주시는 음성으로 듣게 하시고 또 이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또한 부어주셔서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살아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일어날 수 있는 수많은 상황들 가운데서 우리를 신실하게 지켜주시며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걸어나가기를 소망하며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